호머는 온몸에 금색 페인트를 칠했는데 바트가 초인종을 누르자마자 재빨리 도망쳤죠. 공안은 호머를 불상으로 착각해서 그의 코에 갈고리를 박고 안으로 끌고 들어갔습니다. 직원들이 떠나자마자 호머는 벌떡 일어나 조용히 신생아실로 숨어 들어갔는데 그가 이곳에 온 목적은 링크라는 여자 아기를 찾기 위해서였죠. 그때 작은 두 손이 호머의 눈을 찔렀는데 그 손의 주인은 다름 아닌 링크였죠. 호머가 링크를 찾게 된 이유는 셀마의 교통사고에서 시작됐는데 입원한 셀마는 눈앞에 심슨 가족을 보며 외로움을 느꼈고 그래서 보호소에서 아이 하나를 입양했는데 얼마 지나지 않아 그 아이의 친아버지가 찾아와 아이를 데려가 버렸습니다. 그러자 리사는 셀마에게 중국에서 아이를 입양해보라고 제안했는데 입양 조건이 건강한 기혼부부라는 사실을 알게 되자 셀마는 남편 칸에 황급히 호머의 이름을 써넣었죠. 그렇게 셀마는 심슨 가족과 함께 중국으로 향하게 됐습니다. 중국에 도착하자 직원은 둘의 결혼 생활을 관찰해야 한다고 했는데 호머는 마지를 처제라고 거짓말로 소개했죠. 이후 직원들은 모두를 서커스 공연에 데려갔는데 이끌림을 느낀 호머가 무대로 튀어나갔죠. 진짜를 알아본 서커스단은 곧바로 고난도 곡예를 시전했는데 하지만 심한 과체중 때문에 큰 사고를 당했습니다. 호머는 복합다발성골절을 진단받았고 침치료를 받기 위해 입원해야 했죠. 바로 그때 셀마가 아기 링크를 품에 안고 나타났습니다.